안녕하세요. 머리심는의사 모든의원 원장 이선용입니다. 이 탈모가 있는 분들 중에 더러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머리는 좀 빠지고 머리숱은 없는데 이상하게 콧수염, 턱수염 이런 다른 몸에 있는 털들은 많네요. 그래서 농담처럼 이 털 필요도 없는데 이거 그냥 뽑아서 머리에 심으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답변부터 말씀드리면 네, 됩니다. 제가 그동안 다양한 케이스의 시술을 해봤습니다. 턱수염이나 콧수염 또는 팔다리에 있는 털, 가슴털, 배에 있는 털, 음모까지. 그래서 오늘은 이런 머리카락, 후두부에 있는 머리카락이 아닌 우리 다른 부위에 있는 체모를 이용해서 그걸 다시 두피로 옮겨 심는 체모 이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채취하고 이식하는 그런 개념은 큰 차이가 없지만 아무래도 이 후두부 모발과 신체 다른 부위에 있는 체모들은 좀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다르게 고려해 봐야 될 것들이 생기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한 모공당 이 모발이 뭉쳐 자라는 밀도가 달라요. 보통 한국 사람, 이 동양인의 경우에는 후두부의 모발이 사람마다 좀 차이는 나겠지만 한 모공당 머리카락 한 개, 두 개, 세 개, 그러니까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정도가 같이 뭉쳐서 이 한 모낭 단위를 이뤄서 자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체모는 대부분의 경우 한 모공당 한 가닥씩 자라요. 남자분들은 거울을 한번 보셔가지고 콧수염이나 턱수염 자세하게 한번 보세요. 또는 우리가 팔에 있는, 손등에 있는 털 이런 건 좀 더 보기가 쉽네요. 아주 자세하게 보면은 한 모공당 머리카락이 대부분은 하나씩 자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그 중에는 두 가닥씩 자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한 가닥씩 자라게 돼요. 그리고 모발의 굵기가 다 달라요. 일단은 가장 굵은 편에 속하는 게 이제 보통 남자분들 콧수염이나 턱수염, 그리고 이제 보통 그 다음으로 굵은 게 후두부의 모발, 그리고 이제 팔다리, 가슴털 이런 것들이 가장 가는 편에 속하는 모발들이죠. 보통 턱수염, 콧수염까지는 많이 하는데 팔다리나 가슴털 이런 것들은 너무 가늘고 또 길게 자라지 않기 때문에 이 팔다리에 있는 털이나 가슴털 이런 것들은 아무리 내가 다른 사람보다 많고 굵다고 하더라도 채취해서 두피에 이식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은 면이 있어요. 반대로 보통의 경우 콧수염이나 턱수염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보다는 굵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채취를 해서 이제 두피에 이식을 해놓으면은 다른 머리카락들에 비해서 조금 더 굵고 뻣뻣한 느낌이 들 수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모발 하나하나의 질이 좀 달라요. 성질이 좀 다른 건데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한국 사람은 직모이거나 아니면 흔히 반곱슬이라고 불리는 약간의 이제 컬이 있는 모발의 경우가 흔한데, 대부분의 경우 이제 턱수염이나 콧수염 다른 체모들은 약간 조금 곱슬곱슬거려요. 그러니까 왜 턱수염 많이 기른 흔히 얘기하는 영감님들 보면은 이게 머리카락처럼 이게 콧수염이나 턱수염이 찰랑거리진 않잖아요. 약간 부슬부슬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제 수염은 머리카락보다 굵은데 곱슬기까지 있다 보니까 두피 옮겨 심었을 때 이 모발의 배치를 잘 해야 가능한 이 티가 안 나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보통 헤어라인은 다른 부위보다 이제 모발이 조금 더 가는 그런 모발들이 주를 이루는데, 이런 맨 앞줄에 이제 체모, 수염 같은 걸 이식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어색하겠죠. 이식한 티도 나고. 그러니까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채취한 부위의 흉터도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비절개 모발이식을 하지만 이 후두부의 모발을 채취했을 때 어쨌거나 옮겨간 자리는 빈 공간이 되고 또 새 살이 차오르게 되면은 아주 작긴 하지만 미세한 상처가 여러 개 생기는 셈이 되죠. 그렇지만 후두부를 아주 짧게 막 1, 2cm 미만으로 삭발을 하지만 않는다면 그런 아주 미세한 상처는 보일 일은 없는 거죠. 그런데 이 턱수염이나 콧수염은 다른 모발로 가려지는 부위가 아니고 딱 얼굴을 봤을 때 정면으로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미세한 상처라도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후두부의 모발을 채취할 때보다는 조금 더 가느다란 수술 도구를 사용해서 채취를 하게 되고, 가능한 뽑을 때도 이 정면에서 보이는 이런 부분보다는 가능한 이 정면에서 잘 안 보이는 턱 아래쪽부터 뽑아 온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흉터를 최소화하게 하는 전략이 필요한 거죠. 자, 그리고 채취 가능한 모발의 수도 후두부 모발에 비해서 차이가 많이 나요, 사람마다. 물론 후두부까지 탈모가 많이 진행이 됐다거나 아니면 원래 후두부 밀도가 낮은 경우는 이 후두부 모발을 채취해서 이식할 때도 사람마다 많이 차이가 나겠지만, 이 체모는 사람마다 진짜 차이가 커요. 어떤 사람은 진짜 몸에 털이 하나도 안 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면도를 해도 거의 이쪽 전체가 약간 이렇게 회색빛이 돌 만큼 이 턱수염, 콧수염이 많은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턱수염에서만 2, 3천모 이상 채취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저도 좀 그런 경우인데, 수염이 많지 않은 경우는 가능한 이제 전체 모발을 다 채취를 한다고 해도 한 500모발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차이들이 있기 때문에 후두부에서 채취를 하는 보통의 모발이식과 이 체모를 이용한 모발이식은 좀 여러 가지 좀 고민해야 될 것들이 조금 달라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점은 아무리 내가 체모가 많고 굵고 해도 후두부의 모발만큼 자연스럽고 풍성하게 결과를 내기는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되죠. 이 모발이식이 필요한데 대량 이식, 그러니까 후두부의 모발로 다 커버가 안 된다, 이런 경우에 이제 한정적으로 후두부 모발을 다 채취해서 이식을 한 다음에 모자라는 부분을 뭐 다른 체모를 이용해서 이식하는 방법이 가장 좀 전략적으로 좋은 방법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 체모 이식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정리해 보면은, 자, 후두부 모발과 다른 체모는 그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이식할 때 계획을 더 잘 세워야 되고, 또 체모가 갖고 있는 성질, 그것 때문에 생기는 이 체모를 이식했을 때 한계를 분명히 설명을 듣고 인지를 하고 수술을 하셔야 나중에 예상과 다르다고 해서 뭐 후회가 되거나 결과에 만족을 못하는 사태를 방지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차이 이외에도 뭐 모발의 각도라든가 아니면 깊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모발을 감싸고 있는 조직의 단단한 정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기술적으로, 테크닉적으로도 이 후두부 모발을 제가 채취할 때랑 이제 다른 체모를 채취할 때랑 여러 가지 다른 차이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체모 이식을 할 때는 당연히 체모 이식의 경험이 많은 숙련된 전문가에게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탈모와 모발이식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 받아가셔서 등모하시길 바라겠습니다.